자, 응, 양이 밥 먹자. 밥 먹자, 양이. 양이 이리 와, 밥 먹게. 이리 와, 밥 먹으러 가자. 가자, 가자, 밥 먹으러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이리 와, 양이야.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자. 양이 밥 먹으러 가자. 이리왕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. 양이 어디서 뭐하고 놀았어? 응? 언니 걱정 많이 했네. 양이 이리 와, 밥 먹자. 가자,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가자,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아이고, 이뻐. 통통하네. 이리 와, 양이야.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밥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네. 양이 이리 와, 밥 먹자. 양이야, 이리 와, 밥 먹으러 가자. 이리 와, 밥 먹자, 양이야. 양이 밥 먹자. 어, 타. 어, 타. 옳지? 양이 밥 먹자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양이 밥 먹읍시다. 이거 배다 놓고요. 어이샤. 양이 밥 먹자.